내가 이 남자와 일 대일로 만났을 때 내가 어떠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따라 상대는 나의 이미지가 각인이 될 거야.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피디님, 연애에 있어서 또 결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외모도 중요하고 스펙도 중요하지. 근데 이성을 만났을 때 외모라는 거 그 다음이 또 있어야 되거든요. 그때 많이 보여지는 게 사실 성격이잖아. 그래서 성격 좋고 외모 좋고 하면은 인기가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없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패턴을 좀 보면 보통은 소극적이야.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선 굉장히 적극적이고 끈기도 있어. 근데 연애에 있어서는 뚝딱거린다라고 해야 되나? 소극적이거나 상대가 어떻게 나한테 액션을 취하는지에 따라 내가 움직이는 수동적 유형의 사람들이 꽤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오늘은 소극적인 사람들이 연애 잘하는 방법, 그리고 소극적인 사람들이 연애할 때는 어떤 패턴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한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서른 살, 키는 백육십육 정도 되시고 외모가 굉장히 예쁜 여성분이 상담을 오셨는데 저를 이제 만나자마자 뭐 우는 거야. 그래서 왜 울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삼 개월 정도 진하게 연애를 하고 헤어졌는데 그 헤어짐이 일방적이었다는 거지. 자기는 이제 좀 그 사람에 대한 낯가림이 풀리고 아, 이 사람을 정말 찐으로 사랑하는구나 라는 감정을 느껴서 잘해줘야지 라고 생각한 어느 날 그 남자에게 이별 통보를 문자로 받았다는 거야. 근데 문자를 받기 이전에 차가워진 마음을 느끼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나를 보는 시선이 없어진다거나 만났을 때 뜨겁게 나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없어지던 어느 날 자기에게 문자로 탁 통보하듯이 오고 그 다음부터 자기가 연락을 하거나 카톡을 하거나 모든 걸 다 씹더래. 그러니까 자기는 왜 헤어졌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 남자를 좋아하고 또 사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왜 연애가 시작된 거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굉장히 연애 유형에 있어서 소극적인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밥 먹자고 하고 남자가 차 마시자고 하고 잠깐 보자고 해야 움직이는 스타일인 거야. 그 남자가 괜찮아. 그런데 자기가 먼저 선톡을 한다거나 만나자고 한다거나 적극적으로 하는 액션들이 너무 어렵대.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면 꼭 남자가 아니어도 낯가림이 한 삼 개월이 된다는 거야.
아.
그 내가 그랬어. 그럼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호감 있는 남자다라고 느끼면 그 남자가 오해할 수 있으니 얘기를 해. 만약에 오빠면 오빠, 나는 오빠에 대한 호감이 있는데 나는 약간 수줍음도 있고 낯가림이 있는 사람이야. 오해는 하지 말아줘 라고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잖아. 그리고 내가 만약에 되게 밝고 말도 많고 재밌는 스타일이야. 친해지면. 친해지기 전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해. 그럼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알 거 아니야.
본 모습이 나오려면 좀 시간이 필요한 친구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게끔 내가 나를 설명해줘야 되잖아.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지. 특히나 낯가림이 있거나 좀 수줍은 성격이거나 소극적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상대가 오해할 수 있으니 미리 나를 설명해줘야 돼. 그게 엄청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헤어진 그 남자친구도 내가 물어봤어. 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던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를 되게 말이 없고 조용하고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보통의 여느 여자를 만나면 애교를 부리거나 적극적으로 뭐 만나자고 하고 밥 먹자고 하고 차 마시자고 하고 막 이러는데 반해서 너는 되게 조용하고 차분하다. 그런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 라는 얘기를 했대. 사실 자기는 되게 수다쟁이래.
음.
친구들 만나면 하루 종일 얘기한대.
아이고.
친해지면.
네.
그래서 내가 그러면 그 남자는 너의 본 모습을 봤을 때 오해할 수 있잖아. 내가 이 남자와 일 대일로 만났을 때 내가 어떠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따라 상대는 나의 이미지가 각인이 될 거야. 얌전하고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좀 차분한 여성이구나 라고 남자는 느껴서 사랑에 빠질 수가 있어. 근데 어느 날 그 여자가 갑자기 본 모습을 보여줘. 수다쟁이고 밝고 너무 까불까불거리고 매일매일 만나야 되는 연애 패턴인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 어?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남자의 관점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내가 말을 했더니 깜짝 놀라더라. 보통의 사람들이 연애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그 관점에 대해서는 놓치는 것 같아요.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연애라는 게 사실 인간관계이기도 하잖아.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는지 또 그 사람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이미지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좀 갭이 있어. 이런 부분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누군가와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려면 사실 그 대상자가 세상에서 제일 편해야 되거든. 그러려면 나를 이렇게 활용해 주세요 라는 나에 대한 활용법을 좀 미리 얘기를 해줘야 돼. 내가 세 번 만날 때까지는 낯가림이 있으니까 오해하지 말아요 라는 얘기를 해준다거나, 저는 원래 성격은 되게 밝고 말을 많이 하고 좀 자주 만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라는 걸 상대방에게 얘기해줘야 돼. 이게 서로 맞아야 연애라는 게 되게 재밌게 오랫동안 갈 수 있는 거예요. 대화, 티키타카가 잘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만났을 때 나는 대화하는 걸 너무 피곤해해. 어, 말 많은 거 너무 싫어. 하루 종일 조잘조잘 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맞을 수 있는 사람도 있거든. 그거를 처음에는 모르다가 본격적으로 본 모습이 나왔을 때 그걸 보여주면 보고 어 나랑 아닌 것 같아 라고 해서 헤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 모든 연애 패턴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나랑 잘 맞는지는 본인만 아는 거예요. 상대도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나에 대한 활용법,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이 오해하지 않게 잘 얘기하는 것도 연애를 잘하는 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애할 때 저는 성격 봅니다. 저는 성향 봅니다. 저는 가치관이 맞아야 돼요. 저는 티키타카 잘 돼야 돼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만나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그 쓰임에 대해서 서로 잘 맞는지 그 케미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연인과의 대화라고 난 생각해. 뭐 성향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하겠지만 일단 대화가 통해야지 이 사람과 더 만나고 싶다, 이 사람과 대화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거야. 내 회원 중에도 결혼해서 너무너무 잘 사는 커플이 있는데 그 커플 보면 친구가 없어, 둘 다. 근데 외롭지 않아. 맨날 그러는 거야. 자기는 뭔가 지나가다 웃긴 일을 경험하거나 재밌는 일 또는 슬픈 일을 겪으면 신랑한테 전화하고 싶어 미친대. 어, 이거 얘기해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속이 근질근질하대. 근데 보통은 그런 얘기들을 동성 친구들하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동성이 아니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애인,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남편 하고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서로 대화가 잘 통하고 서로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가장 좋은 베스트 프렌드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사랑도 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최고거든. 상담 오신 여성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넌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좋고 성격도 좋고 내가 봤을 땐 그냥 너무 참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 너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너가 수줍어하고 낯가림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해서 그 부분이 수용 가능하다라고 하면 교제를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너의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려고 노력해봐. 그럼 연애가 되게 잘 될 거야 라는 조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되게 본인을 사랑스러워하고 본인도 되게 사랑을 받는, 주고받는 그런 분과 연애 중이세요. 그래서 정말 응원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나는 연애에 있어서 좀 소극적이다 내지는 수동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란 사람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비춰지는지, 그리고 비춰졌을 때 그 상대방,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을 놓치고 싶지 않고 내 인연으로, 내 연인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연애 스킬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나를 잘 활용하는 방법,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먼저 알아야 되니까 연애 노트를 하나 만드세요. 그 나란 사람에 대해서 쭉 리스트를 적으시고 상대방을 표현할 때, 또 상대방을 알아갈 때 나에 대해서도 난 이런 사람이에요 라는 얘기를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사람들이 연애 잘하는 방법, 그리고 그 연애 후 결혼까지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눴는데요. 도움이 됐다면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